네, 한번 야무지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딨어 피즈. 티어는 골드 사 티어시네요. 한번 볼게요. 왜 십삼 킬 사 데스를 했는데 졌는지 어 그거부터 볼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 이번 판 아이템 보면 무조건 헤르메스 신발 사야 각 나오죠. 무조건 사일러스 누누만 봐도 헤르메스 땡기는데 가렌까지 있다, 침묵까지 있다, 무조건 헤르메스 가야 돼요.
퍼스트 블러드.
이번 판 신발은. 한번 야무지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음, 일단 숨어있다가 어, 이성진 유튜브 좀 보셨나 보네. 어, 근데 여기서 이성진 유튜브 봤으면은 평타로 딜교하면 안 되거든요. 이거는 사일러스가 스킬 못 맞춰서. 아니 이것도 사실 손해야. 이거 평타 견제 왜 한 거야? 포션 하나 빠... 왜 일 레벨 딜교하지 마세요. 엔간하면 삼 렙까지는 딜교 자체를 하지 마, 않는 게 좋아요. 이런 포션 하나 뺐죠, 괜히. 아무 이유도 없이. 한번 봅시다 계속. 음, 찍었고. 사실 사일러스 상대로는 딜교를 하면 손해예요. 왜냐? 피, 피마나를 빼서 사일러스 피를 빼놨더니 사일러스는 더블유로 다 피흡을 한단 말이야. 사실 딜교를 하면 손해인데, 어, 사실 딜교를 하면 손해예요. 라인전이 뭐, 라인전 이 정도면은 뭐 무난하게 잘하고 있고. 와, 사일러스 진짜 못한다. 이것도 잘 빠졌어요. 이것도 잘 빠졌고, 집 가서 인장이랑 신발 사서 복귀하고. 좋죠. 지금까지 상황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어, 이건 씨에스를 못 먹는 건데, 근데 이건 뭐 씨에스 못 먹는 거는 계속 연습하다 보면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씨에스를 좀 제대로 못 먹네. 봅시다. 지금 리신이 왔고, 그러면은 예, 호응은 재간둥이를 먼저 써가지고 하는 거예요. 이거, 이것도 근데 사실은, 이것도 사실은 그냥 사일러스가 존나 못해서 잡은 건데, 호응은 Q로 찌르는 게 아니라, 이것도 사실 사일러스가 잘 모르겠다. 이게 이렇게 잡아지는 게 참, 사일러스가 풀이 있는데 어, 어떻게 잡아? 아무튼 잡아서 다행인데 <laughs> 어, 호응을 할 땐 재간둥이를 먼저 쓰면서 들어가야 돼요. 어떻게 잡았냐 이거. 한번 볼게요 계속. 오, 아이템 가는 게 내 거 영상을 좀 많이 봤나봐. 어, 좀 느낌 있네. 어, 이렇게 궁 이렇게 그냥 쓰는 거는 진짜 안 좋은 플레이고. 봅시다 계속.
여기서도 자연스럽게 재간둥이를 흘려주시고. 근데 어 플래시 가지고 있어. 음, 뭐 누누 갱 어쩔 수 없지. 피즈의 관점에서 볼까? 어, 나쁘지 않은데? 근데 이 스킬 활용도 같은 게 제 영상을 딱 본 게 좀 티가 나네요. 어, 여기서도 보면은 자, 음, 뭐 사실 이거보다 더 잘할 수 없었어. 여기서 누누 잡은 게 최선이야. 잘했네 이것도. 볼게요. 그래서 피즈 피즈 일단은 근데 보면은 이 사람이 아까 승률도 꽤 아까 그 케이디에이가 다 높더라고. 이거 혹시 본캐 맞으세요? 하는 게 본캐가 아닌 것 같은데 좀 더 얘네보다 수준이 높아 보이는데 하는 게? 본캐 맞으세요? 본캐 아닌 것 같은데 느낌이 조금 상대 팀보다는 수준이 높아 보이는데 하는 게, 게임 하는 게. 일단 신발이 아까 헤르메스 신발을 가면 좋다고 했는데 마관신, 근데 마관신에 가도 사실 뭐 나쁜 판은 아니야. 혼자 에이피기도 하고 사실 뭐 나쁜 선택은 아니고 플레이가 지금까지 뭐 딱히 군더더기가 없어. 씨에스를 좀 못 먹는다 정도? 근데 씨에스도 사실 지금 여기서도 칠십 마리, 칠십일 마리, 피즈로 칠십일 마리 먹은 거 사일러스 상대로 사일러스를 지금 딱 보면 압도하고 있는 게, 어, 압도하고 있네요. 봅시다.
제압되었습니다.
씨에스도 뭐 야무지고 이런 주의가 너무 좋고. 사일러스가 좀 못하는 것도 있긴 한데 여기서 집을 가는 것보다는 포션이 어, 피마나 다 있으니까 라인을 밀고 집을 가야겠죠. 일단 재간둥이 아끼지 말고 바로바로 써주면 좋고, 여기서 뺐어야지. 여기서 이제 더 이상 압박해서 할 게 없으니까 빼서 bottom 로밍을 가든 집을 가든, 집을 가는 게 제일 좋겠죠. 집을 가서 벨트하고 악마의 고서를 사오면 돼, 좋을 건데 점화석을 사네. 이건 왜 점화석을 샀는지 약간 이해가 안 되죠. 악마의 마법사를 갔으면 조금 더 라인전을 리드할 수 있는데 이성진 영상을 좀 많이 안 봤나 보네. 이런 상황에 무조건 나였다면 악마의 고서를 갔을 거란 말이야. 좀 아쉽지만 일단 계속 볼게요. 여기서 악마의 뭐 고서를 가면 또 좋은 게 원거리 미니언 또 한 방에 클리어가 나기 때문에 악마의 고서가 진짜 좋아요. 봅시다.
좀비 와드도 안 들었네? 어, 마음에 안 드는데? 제 영상을 보시는 분이 아닌가요? 좀비 와드도 안 들었네. 좀 불편한데 일단 보겠습니다. 사실 사일러스를 잡지 못하면은 어떤 플레이를 해야 되냐면은 여기서 이 라인을 빠르게 푸시, 이 라인을 빠르게 푸시하고 돌아다녀야 되거든. 사일러스를 일 대일로 압도하지 못한다면은. 근데 지금 라인을 자꾸 천천히 밀고 있어요. 그럼 이 라인을 민 다음에 얘랑 뭘 하려고 얘 여기서 뭐 부비적 부비적 왜 은기적 은기적 여기서 대고 있는 거야. 여기를 밀었으면은 당연히 여기를 움직이든 여기를 움직이든 여기 시야를 잡든 여기 시야를 잡든 움직여야 되는데 자꾸 라인 밀어놓고 은기적 은기적 얘랑 뭐 할 것도 없는데 비빌라고 하고 있잖아요. 좋지 않은 플레이입니다. 계속 이렇게 됐으면은 여기서 누누가 이제 대충 갔겠다 판단했으면은 이 라인을 빨리 밀거나, 지금 누누 때문에 아마 라인을 안 밀고 있는 것 같은데, 음. 했으면은 음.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봅시다. 제한으로 피해주고. 오, 이것도 좋은 플레이. 뭐 잡겠죠 아마 누누는. 뭐 이러면은 손해는 아니에요. 이러면 이제 여기서 미드에서 이렇게 비볐으니까 bottom에서 이런 이득을 봐야 되는데, 뭐 아무튼 여기서 이득을 보, 어, 여기 이득을 봤죠. 미드에서 이 대 일을 했기 때문에 나온 이득이기 때문에 피즈는 뭐 할 거 한 거예요. 계속 봅시다. 조금 플레이적으로는 그렇게 막, 그러니까 라인전 자체는 조금 막 딱히 이렇게 지적할 만한 게 많이 없는 것 같아. 골드답지 않아. 왜 이렇게 골드답지 않지? 블루는 왜 안 먹는 거죠? 야, 백핑 찍었나요, 리신이? 이럴 때는 블루 먹어주는 게 좋거든요. 십사 분에 지금 요 라인 밀어놓고 할 게 아무것도 없을 땐 블루, 사실 블루가 내가 뭔가를 할 때 안 먹는 거지 내가 할 게 없는 데까지 블루를 안 먹는 거는 아니에요. 이거 정글러들이 선 넘는 거예요 이게.
더블 킬.
빼주고 볼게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러게요. 이게 골드면은 사실 골드 이상이라고 판단되거든요. 뭔가를 엄청 더럽게 못하니까 골드인 걸 거예요. 예를 들어 어, 먹어서 다행이다. 한번 계속 보겠습니다. 일단은. 오. 아, 그 제이지피에스님 그럴 생각 없으니까 예, 그런 말은 안 해주셔도 됩니다.
봅시다. 합류해주고. 한타 가기 좋은데? 지금 한타 가기 이쁜데? 한타 가기 이쁜데? 돌아주고 안 싸우네. 어, 뭐야, 저 어떤 플레이를 한 거야 방금? 어떻게 잡았지? 순식간에 잡아가지고 못 봤어. 아, 그냥 이게 사일러스가 평균 골드거든. 저게 골드다운 플레이인데 피즈는 생각보다 골드답지가 않아.
제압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신기하네요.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 가렌 이게 평균 골드야. 여기서 깝치다가 이 대일 해주고 이 대일 하다가 죽어주고 이게 평균 골드야. 때려줘야죠. 얘 W가 빠졌으니까 평타 평타 넣으면서 제한둥이 씹고 뭐 이렇게 잡든 저렇게 잡든 잡으면 되는 거니까. 이게 골드 평균인데 음. 봅시다. 어떤 부분을 못하길래 음, 이렇게 할 만큼 좀 잘하는데 지는지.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씨에스도 사실 피즈로 십팔 분에 백사십 마리 먹는 거 진짜 쉬운 게 아니거든, 현지인 티어에서. 아, 일단 궁극기를 잘 못 쏘네.
빨강팀이 드래곤을
약간 나갔네, 궁극기 쏘는 게. 오, 이것도 야무졌고. 이거는 근데 조금 아쉬웠던 게 이제 이런 거는 킬다를 잘 쳐줘야 되는데 킬다를 못 쳤네. 보면은 분명히 아, W가 빠져 있었구나.
빨강팀이 드래곤을
W 잘못 썼구나. 그럼 뭐 이것도 뭐 할 거 없는 거고. 잘 잡았고 내려가서 마무리 잘 쳤고. 궁극기 못 넣은 거 빼고, 근데 궁극기 그 넣, 넣었든 못 넣었든 결국 어차피 다 잡은 거니까 사실 궁극기는 뭐 상관없는 거고. 잘하는데 왜 이렇게 잘하냐? 조냐를 사주고. 아니, 궁극기를 내가 골드에서 이렇게 못 쓰겠습니까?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챌린저 가니까 애들이 피하는 거예요. 아니, 나는 관전 피드백 할 때, 관전 강의 할 때 못하는 사람 보고 잘한다고 안 해. 진짜로 골드답지 않게 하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야. 나는 막 가식 그런 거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또 라인 밀어주고 이제 top 쪽으로 움직여줘야 돼. 근데 이거는 그냥 팀 때문에 지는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봅시다. 뭐 이런 뜬금없는, 여기서도 봐봐. 이거 한번 보자. 어떤 상황인지. 여기까지 시야 잘 잡고 들어가서, 아, 여기서 집을 간다고 생각하고 예측궁을 날린 거구나. 이것도 그럴듯해. 예측궁 날릴만해. 이런 걸 골드가 생각을 한다고? 여기 예측궁을 날리는 걸? 이게 못 맞췄으니까 얘 뭐하냐라고 하는 거지. 사실 여기서 집 가고 있다가 맞았으면은 이, 이런 게 슈퍼 플레이거든. 이거 골드가 생각한다고? 이런 창의적인 플레이를? 원래 골드는 보이는 것만 하는데 보이지 않는 거에 대한 거는 생각하지 않는데 골드는.
신기하네. 오, 여기서 집 안 가고 이 라인 미는 것도 좋은 라인 관리고 좋은 플레이야. 신기하네. 한번 봅시다. 그러니까 분명히 십삼 킬 사 대 노워시면은 피즈가 존나 잘 컸는데 진 거란 말이야. 그럼 뭐 분명히 진 이유가 있을 거야. 피즈가 뭔가를 못할 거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씨발. 여기서? 아니, 대한민국 한 번 더 돌려서? 아니 씨발 이게 이게 골드라고? 여기서 다시 빠져나가고. 그래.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나 난데? 아니 이거는 <laughs> 아닌데. 이거는 이거는 그냥 완벽한, 이게 골드라고? 아니 이거는 <laughs> 일단 볼게요. <laughs> 아니 이건, 아니 근데 이게 골드가 어떻게 이런 플레이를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진짜로 어떻게 골드가 이런 플레이를 하는 거지?
빨간 팀이 드래곤을
아니 골드가 요새 이런 플레이를 다 한다고?
도저히 막을 수 없.
볼게요 어떻게 하는지. 돈이 엄청 많을 거야. 이천육백 원이면은 이제 여기서 부패를 팔고 리치베인 하이템을 두 개 사는 게 제일 좋겠죠. 어떤 아이템을 살까 한번 왜 이렇게 고민을 오래 해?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부패를 팔아야지. 부패보다는 무조건 팔백오십 원짜리 아이템이 좋아요. 일단 이건 좀 아쉽지만 뭐 몰랐을 수도 있으니까 넘겨볼게요. 사실 여기 이 상황까지 왔을 때는 같은 팀이 던지지 않으면은 피즈가 무조건 캐리를 해야 되는 판이에요. 이 새끼 왜 자꾸 블루 쳐먹는데? 아니 그 게임하는 동안 이 새끼한테 뭐라 안 했어요? 리신이 씨발년 왜 자꾸 블루 쳐먹는 거야? 죽여버리고 싶네 이 리신 새끼. 왜 자꾸 블루 쳐먹는 거냐? 그 왜, 그 피즈는 왜 블루를 달라고 안 해요 근데? 아니 블루를 주든 안 주든 침착을 들면 사실 mana는 안 딸려요. 블루는 이제 그 뭐냐 쿨감 때문에 먹는 거죠. 음. 한번 보자. 일단 리치베인까지 떴고, 사실 이 시점에서 피즈가 지금 모든 챔피언을 다 이겨 있는, 다 이기는 시점이야. 여기서 오, 이걸 또 대기해서 이거 잡겠죠 아마도. 이건 질 수가 없거든. 아니 이건 재간둥이를 먼저 했어야지. 아니 아니 이거는 이건 피즈 풀 써서 잡을 것 같은데 사실 이거는 여기서 피즈 풀이 빠지 얘랑 일 대일로 빠지는 거는 너무 배드 플레이. 여기서 어떻게 써야 했냐, 평타 넣고 요 상태에서 재간둥이를 먼저 잡았어야 돼. 여기가 여기서 재간둥이를 잡으면은 가렌이 빠질 수 있는 구멍이 여기밖에 없거든요. 여기로 가면 어차피 우리 진영이라서 못 빠지는 거야. 여기로 빠지지 못하면은 여기로 빠져야 되는데 여기로 빠지면 피즈한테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재간둥이를 잡아주면은 무조건 잡는 거거든. 근데 여기서 Q를 썼기 때문에 여기로 갔고, 그래서 얘를 플래시까지 쓰면서 잡은 거야. 사실 이 게임이 지는데 이 플래시가 없어서 피즈가 나중에 죽게 될 것 같거든요. 예, 그러면은 여기서 플래시 썼기 때문에 죽은 거예요. 이 플레이가 끝까지 굴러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것도 일 대일로 잡은 거야, 자른 거야, 잘한 거야. 근데 이거보다 더 잘할 수 있는 플레이가 있었기 때문에 이 플레이가 좋지 않은 플레이인 거예요.
빨간 팀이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봅시다. 자, 보면은 야무지고 뭐? 피즈 돌아서 여기로 뛰어주는 거. 아니, 이거 돌았다가 여기로 가지고 봅시다. 계속. 그리고 또 아이템 선택이 되게 중요해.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요럴 때는 무조건 아이템을 이제 망각의 구를 가져야 돼요. 망각의 구를 무조건 망각의 구를 가져야 돼. 왜냐하면은 팀에 에이피가 아무도 없고 상대팀이 마저템을 아무도 안 가기 때문이야. 그럼 어디 가냐 얘 돈, 돈 천사백 원 들고 어디, 어디 가냐? 이거 빨리 팔고 망각의 구 사, 뭐 어디 가는겨? 아니 왜 템을 안, 이 부패 물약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네. 이게 보니까 뭐 부패 물약을 너무 좋아하네. 보겠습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데캡이랑 망각의 구는 비교가 안 되죠. 데캡은 삼천육백 원짜리고 망각의 구는 천육백 원짜리인데 어떻게 그 두 개를 비교해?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망각의 구까지 사는데? 아니 잘하네. 어, 궁도 잘 썼고 여기서 어 이거 하고 빠져나가야지. 아, 이거는 이제 솔직히 저 나도 이렇게 했을 거야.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도 이런 플레이를 엄청 잘 즐겨 하는데 여기서 했을 가장 베스트 플레이는 얘한테 궁 쓴 것까지 잘했어. 얘한테 일단 그랩을 당하면 안 됐어. 그랩을 당한 시점에서도 자, 여기서 재간둥이를 이쪽으로 떨어져야 돼. 최대한 이쪽으로. 최대한 이쪽으로 떨어, 최대한 이쪽으로 떨어져서, 최대한 이쪽으로 떨어져서 얘한테 더블유큐를 빠져나와야 돼. 근데 그렇게 했어도 죽었겠다. 그냥 조냐를 눌렀어야 했다.
하... 뭐 어떻게 써도 죽었을 것 같네요. 이거는 조냐를 빨리 안 눌렀으면 그냥 블랭한테 그랩을 안 당했어야 했겠다. 까비요. 블랭한테 그랩을 당해서 죽은 거예요. 근데 이거는 솔직히
파랑 팀의 포탑이
음, 뭐 못했다고 하기 좀 그런 게 내가 했었어도 저렇게 당했을 수도 있어가지고 어, 블랭한테 그랩을 안 당했으면 제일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학생
피즈만 봅시다. 피즈만. 팀이 어떻게 하든 상관없어요.
파랑 팀의 포탑이
그리고 또 플래시가 지금 있으면 또 되게 좋은데 플래시가 없는 것도 아쉽죠.
억제기가
그래, 이게 골드라니까? 등신같이 타워 하나 밀라다가 뒤지는 이게 골드거든. 와, 저 새끼 뭐하냐 가렌 저 새끼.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블루를 지금 계속 뺏겼죠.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블루 먹으러 가야 돼요. 응, 그렇지, 블루 먹으러 가야지. 그지 그지 그지. 먹어줘야지. 리신 새끼한테 뺏기면 안 되지. 와, 리신 새끼 트타가 이거 먹으니까 트타한테 백핑 찍고 앉아있다. 아, 아 진짜 때리고 싶다 리신 진짜. 그니까 패배를 하면은 나는 잘하고 져, 졌잖아요. 그러면은 두 사람, 두 개의 분류로 나뉘어요. 내가 잘하고 졌을 때 아, 팀 때문에 졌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내가 잘하고 졌지만 아, 내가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차이예요. 팀 때문에 졌네 하면은 그냥 평생 발전 못하는 거고, 내가 더 잘했어야지 하면은 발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이거 플래시 또 플래, 플래시 사용이 또 별로 안 좋았죠. 벨트 벨트가 없었나? 벨트가 쿨 타임이 아니잖아. 봐봐, 여기서 어떤 플레이를 했으면 좋냐면은, 봐봐 봐봐 여기서 플래시를 쓴 것까지 이해가 돼. 얘가 조냐를 썼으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봐봐, 여기서 제한두기 쓴 다음에 여기로 벨트를 벨트 벨트 썼으면 잡았어. 이거 여기로 벨트 썼으면 잡았어. 이거 벨트 썼으면 잡았다고. 이거 이거 벨트 썼으면 무조건 잡았거든. 여기 벨트 썼으면 무조건 잡았는데 왜 벨트를 안 쓰는지 잘 모르겠네. 아, 이거 벨트 썼으면 잡았어요. 이건 벨트 사용이 좀 많이 아쉽고. 자, 마저 볼게요. 찌르는 것도 카이사를 찔렀으면 더 좋았을 거예요. 그냥 삥 쓰고 재간둥이 이제 돌지 않을까? 안 돌았네. 여기서 죽고 끝났네. 이렇게 게임이 끝나는데 사실 이게 어, 이만 원을 나한테 주면서까지 난, 난 되게 고마운데, 사실 이걸 보고 말씀을 해드릴게 좀 플레이적으로 너무 좀 이미 완성된 피즈라서 말해줄 게 그게 뭐 크게 말하면은 라인전에서 상대를 다이브 쳐가지고 죽일 게 아니면 라인 주도권을 잡고 있을 때 계속 위아래로 움직여줘야 돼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상대를 다이브 쳐서 잡을 수 있으면 안 움직여도 돼. 하지만 이번 판 같은 경우에 잡을 수 없었어. 근데 계속 라인에 붙어 있었단 말이야. 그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아이템을 부패 물약을 너무 아끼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부패 물약을 좀 팔면서 어, 팔백오십 원 이상의 아이템이 나온다? 그럼 부패 물약은 팔아도 돼요. 부패 물약이 오백 원인데 인장과 같이 효과를 받을 때 부패 물약의 가격은 한 육백오십 원까지 측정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육백오십 원 아래로는 부패 물약이 더 좋아. 근데 육백오십 원 위로는 부패 물약보다 다른 아이템이 더 좋아요. 그러니까 부패 물약을 팔아줘도 좋아요. 팔백오십 원 아이템은. 뭐 그 정도. 나머지 좀 플레이적으로 다 괜찮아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골드 사의 실력은 아닌 것 같아요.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내가 관전 강의하면서 이렇게 칭찬하는 사람이 별로 없는데, 어, 되게 제 유튜브를 좀 많이 본 게, 그러니까 제 영상을 많이 본 게 좀 티가 나요. 나랑 좀 비슷하게 하려고 엄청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되게 잘하시네요. 네, 되게 잘하시네요.